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러다가 진짜 경기 침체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이 공장 설비들을 설계하고 설치하는 사업을 하시는데 올해 초부터 일감이 없다고 합니다. 예전에 하기로 했던 것들이 다 보류되거나 취소되었다고 해요. 제가 왜 이분의 말에 주목하냐면 공장 설비는 우리 산업의 원초적인 기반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이분의 업 자체가 경기에 엄청 민감한 산업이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텔레비전, 에어컨, 공기청정기 같은 부품 만드는 공장 설비를 확충하는 것 때문에 아주 바쁘셨는데 지금은 그 설비들이 절반밖에 가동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잘 나가던 가전제품의 재고가 쌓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 친구 중에 두 명은 오십오 인치에서 팔십오 인치로 바꿨다고 합니다. 예, 티비가 없는 제 입장에서도 이번 기회 참 좋은 기회 같은데 부러워요. 아무튼 소비가 위축되고 제조업의 가동률이 낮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금리가 오르고 있다 보니 자동차 할부이자가 십 퍼센트에 육박하는데요. 그걸 확인한 예약자들이 대거 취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어요. 늘 반복되어 온 일입니다만 최근에 대규모 구조조정 얘기가 떠돌고 있습니다. 실제로 희망퇴직의 규모를 늘린 회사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소비가 위축되었다가 뭐 늘었다가 금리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는 것은 흔한 일이지만 회사의 인원 감축은 그냥 넘겨서는 안 될 일입니다. 만약에 아주 만약에 하나의 대기업에서 몇백 명, 몇천 명을 인원 조정한다면 같은 부류의 기업들도 비슷한 현상이 계속 벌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순식간에 몇만 명, 몇십만 명이 일자리를 잃게 되는 건데요. 완전 경제는 얼어붙게 되고 그야말로 경기 침체에 빠져들게 됩니다. 제가 아파트 이천십구 년 가격이면 괜찮다라고 하고 있는 그 조건은 경기가 지금 정도 유지되고 있는 조건 하에서입니다. 정말로 경기 침체에 빠져들게 되면은 주가나 부동산은 어떻게 될까요? 아시다시피 그야말로 늪에 빠집니다. 이미 시세가 빠르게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급락을 한다기보다는 천천히 내려가게 되는 거죠. 빠르게 내려가는 것보다 오히려 천천히 내려가는 게 더 무서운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빠르게 올라갈 때는 빠르게 내려갈 것이라는 예상이 되고 빠르게 내려갈 때는 반등이 올 거라는 예상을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지만 천천히 내려가는 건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마치 질퍽한 진흙길을 한 발짝 한 발짝 무겁게 걷는 것과도 비슷해요. 내 집 마련이나 추가적인 자산을 취득하시려는 분들은 어느 기업에서 얼마나 해고를 하는지를 주목하셔야 합니다. 원래 이직이나 인원 정리가 잦은 금융권보다는 전통 기업인 뭐 삼성이나 현대, 엘지 같은 데서 내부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아마도 이런 뉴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 매출은 상승했으나 인원을 정리한다. 이 뜻이 뭐냐면 지금은 상황이 좋을지 몰라도 내년 내후년에는 쉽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전망이 있기 때문에 한 발 빠르게 조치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진짜로 실업률이 높아져서 장기 침체에 빠지게 되면 버티던 강남 집값도 빠질 테고 최근에 많이 내려간 세종, 송도, 청라, 동탄 같은 곳들은 더 많이 빠지겠죠. 그럼 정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투기 과열지구 같은 거 다 해제하고 취득세도 완화시킬 겁니다. 그러면 이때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네, 아시다시피 바로 현금 소유자들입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영끌하기보다는 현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건데요. 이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오늘부터 할 일을 정리하자면, 첫 번째는 기업들의 해고 소식을 뉴스나 지인으로부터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사고자 하는 아파트의 시세의 흐름, 그리고 내가 지금은 못 사지만 가고자 하는 상급지 아파트 시세의 흐름을 봐두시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가고 싶은 곳의 상급지 그 시세가 너무 비싸서 쳐다보지도 못하지만 진짜 하락기가 너무 길어지다 보면 이건 정말 모르는 일입니다. 내 사정권 내에 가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최대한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겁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정기예금 오 퍼센트짜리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일 년짜리에 넣어두셔도 좋고, 아르바이트를 해서 추가 소득을 일으키셔도 좋고, 아니면 안 쓰고 있는 보험들, 돈 많이 들어가는 보험들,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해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늘 위기 때 기회가 옵니다. 남들이 떨고 있을 때 우리는 뜨겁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 경기가 안 좋을 때 부자들은 더 많이 생겨나기 마련이고, 그 부자들은 이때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경기 침체가 혹시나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이 모든 상황을 대비해서 우리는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